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어제부터 읽고 있는 새 책 인간이 그리는 무늬, 욕망하는 인문적 통찰의 힘. 오늘 읽은 챕터는요, 한계를 통찰하는 인문의 더듬이입니다. 현재를 통찰하는 인문의 더듬이입니다. 제목을 잘못 봤네요. 오늘 읽은 챕터는 총 십이 페이지이고요. 최진석 교수님은 서강대 명예학과 철학과 교수님이신데 <clears throat> 여러 책을 많이 쓰셨는데, 어, 이 책에서 전하고자 하는 것은 인문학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유행 혹은 흐름 가운데 하나는 바로 인문학 열풍입니다. 한국전쟁 이후에 한국 사회에서 일어난 가장 의미 있는 현상 가운데 하나로 보는데요. 그것은 한국 사회가 이제야 독립적 주체로의 변화를 도모하는 것으로 읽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회 초기 단계에서는 정치학과 법학이, 그리고 발전 후에는 경제학과 경영학, 사회학이, 그리고 좀 더 발전 후에는 철학, 심리학과 같은 인문학이 부상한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더 발전해서는 고고학, 인류학이 주요 학문으로 부상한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철학 등과 같은 인문학이 중심이 된다는 것은 문명과 인간의 흐름을 독립적으로 판단하여 미래를 위한 비전과 메시지를 주도적으로 결정해야 하는 수준에 이르렀다는 의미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스스로의 힘으로 창조, 선택, 판단해야 하는 정도로 나라의 수준이 올라서야 인문학이 중심적인 기능을 하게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지금 한국에서 불고 있는 인문학 열풍은 세계 속의 한국의 진정한 정체성과 독립성을 확보하고 성장하기 위한 열망이나 필요와 깊이 연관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은 오랜 시간 독립적 주체로서 사고를 해본 경험이 별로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조선시대 때에는 중국에서 생산된 이데올로기를, 그리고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식 이데올로기를, 해방 이후에는 미국적 이데올로기가 최근까지 한국인의 의식을 지배했습니다. 이 부분을 읽고 아, 몰랐었는데, 간과했었는데 사실 이렇구나. 주변 강대국의 영향으로 우리나라는 이데올로기를 많이 습득해오고 지금까지 의식을 지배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요.
추가적으로 언제부턴가 한국 사회 전반에서 상상력과 창의성을 가장 중요한 화두로 제기합니다. 상상력과 창의성은 바로 인문학적 토양에서만 가능한 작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계 초강대국 미국에서 랭킹 백 위 안에 드는 기업의 씨이오들은 엠비에이 출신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이유는 기업을 진두지휘하는 자리에 인문학 출신을 갖다 놔야 더 많은 이윤을 창출하기 때문입니다. 인문학 출신이라야 변화의 흐름에 부합하는 정확한 의사결정을 하여 돈을 더 잘 벌 수 있는 직종이고 또 그만한 단계라는 것이지요. 다른 직업인 없고 기업인들, 포괄적 의미에서 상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상인에게만 있는 특징이 바로 자신들이 한 판단이나 결정이 곧바로 자신의 승패를 결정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항상 생과 사의 경계선에 있기 때문에 상인들에게는 예민함이 살아있습니다. 생과 사가, 사와 같은 경계에서 서서 민감성을 유지하는 사람들에게 갖추어진 고도의 감각, 저는 이것을 더듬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감각이고 통찰이고 바로 더듬이란 말이죠. 지금 대기업들이 인문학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자기들의 생존 때문이라고 합니다. 기업은 인문학에서 생존을 모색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인류에 맞추어가는데 인문학이 필요하다는 것을 감으로 딱 알고 딱 하고 알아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기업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외부에서 들여온 것을 받아서 수행해왔던 것들이고, 이제 우리만의 메시지나 비전으로 새로 조정되지 않으면 이 혼란이 오래 가리라는 것을 누구나 인정할 겁니다. 상인의 더, 상인들의 더듬이를 조금 고급스러워 표현하자면 통찰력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인문학은 바로 이 통찰력과 관계되는 학문이라는 것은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마무리 짓습니다. 이 부분을 읽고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기업인의 더듬이, 즉 상인의 더듬이, 즉 감각, 통찰을 통해 생존해 나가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스티브 잡스와 같은 통찰력을 가진 상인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초일류 기업이 현재는 존재하지 않죠. 하지만 십여 년 전부터 인문학 열풍이 불었고 지금도 진행형이기 때문에 단순한 유행으로 그치지 않고 지속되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이러한 상인의 더듬이를 예민하게 만들기의 기본은 저는 책 읽기를 통한 생각이라고 한 번 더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인간의, 인간이 그리는 무늬와 같은 인문학 책을, 어, 읽고 생각의 깊이를 더해서 생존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안전한 곳에 머무르면 더 이상 안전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점점 불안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다양한 분야의 책 읽기를 통해서 통찰력을 키워야 한다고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우리 작년 같은 경우 브루노 마스와 로제가 같이 합작한 아파트라는 노래 있지 않습니까? 이 노래 케이팝도 전 세계를 휩쓸었고, 어, 예전에 비티에스 이러한 그룹도 마찬가지로 케이팝의 일 등 공신이었잖아요. 그리고 작년 시월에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 등 우리나라 문화 경쟁력은 전 세계에서 초일류지만 아쉽게도 우리나라 그 정치에 관한 경쟁력은 저는 삼 류 중에 삼 류라고 판단하고 있거든요. 이유는 인문학에서 배워야 할 통찰력을 정치인 자기 안위 그리고 자기 정당 이러한 바로 앞에 보이는 그러한 그 안위에만 열중해서라고 저는 판단했고요. 이제는 정치인들도 인문학의 깊이를 깨닫고 더듬이를 바짝 세워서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초일류 경쟁력을 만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백척간두 어떻게 보면 정치적 위기에 놓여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화와 더불어 정치에서도 우리만의 비전을 만들어 초인류가 되어야 할 때라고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오늘 읽었던 단락에 상당히 좀 울림이 많은데요. 우리나라 그동안 서구에 발전된 그 문명과 그리고 이데올로기만을 받아들여왔다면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 깨닫고 우리만의 초인류를 만들어야 될 때가 와 있고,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정말 노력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부분에서 먼저 빨리 해결이 되고 이러한 게 경제, 사회, 문화까지 연결이 돼가지고 우리나라가 머지않아 초인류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저도 마찬가지로 거기에 일조하기 위해서 이러한 책을 계속적으로 읽어나가도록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